할렐루야.
할렐루야 해야 돼?
할렐루야 아멘. 할렐루야 아멘 하셔야지 이렇게.
아, 아니 나는 왜 이걸 안 줘?
예?
모자 드릴까요?
나도 직원인데.
예. 이거 하나 팔으라고 나한테 했는데 못 팔지.
아,
아이
모자 나한테 모자 달라 막 모자.
모자 뭘 사? 이거를 이거 이거
이거 이거 이거. 예.
양말 있어, 양말 양말.
야, 양말을 양말을.
네.
메리 크리스마스.
<laughs> 과일 뭐뭐 있어요? 지금 있는 과일도 뭐뭐 있어요?
사과, 귤, 감, 대봉,
대봉, 감, 김, 그죠? <laughs>
예. 그리고 콜라비, 꽃감,
콜라비가 뭐예요?
콜라비.
아.
안녕하세요. 도깨비 경매장을 보시는 분들, 눈이 안 와서 아쉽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.
인사, 인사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왜요? 모자 <laughs> 아니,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왜 이렇게 하고 있을 때
<laughs>
자, 안녕하세요. 도깨비를 사랑하는 여러분. 자, 오늘도 여러분한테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어서 제가 나왔습니다. 저기 다음 달 십이일 날, 두 번째 일요일 날 여러분을 위한 경매를 시작합니다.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집에서 안 쓰시는 물건들을 가지고 오셔서 직접 경매를 하셔도 되고요. 아니면 못 하시는 분은 제가 경매해 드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안 쓰시는 거, 야, 이건 내가 한번 갖고 와서 경매를 해보고 싶다는 물건이 있으면 비싼 것도 좋고 싼 것도 괜찮습니다. 나와서 그런 하루를 여러분들 위한 장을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나오셔서 여러분들이 하루의 경매장에 경매사도 돼보실 수도 있고요. 하여튼 뭐 재미있는 하루를 만들어 봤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, 어, 일월 십이일 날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물건을 한번 팔고 싶다는 분들은 꼭 오십시오. 열한 시에 경매하니까 일찍 오셔서 접수하세요. 그러니까 순번대로 하는 거니까 일찍 오신 분은 일 번, 그 순번대로 적어드릴게요. 뭐 세 개도 좋고 다섯 개도 좋고 하여튼 좋은 물건 많이 갖고 오십시오. 그리고 또 오늘 한 해를 여러분들한 성원과 사랑 속에 도깨비 경매장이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하여튼 감사하고요. 아, 이천이십 년에 쥐띠를 맞이해서 여러분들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시고 새해에도 여러분들 만나서 또 항상 즐거운 경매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여러분 간에 두루두루 행복하시고 건강하십시오. 사랑합니다, 여러분.
도깨비 경매장에 오시는 분들, 유튜브 보시는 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새해 또 좋은 물건들 많이 출품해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항상.
복 많이 받으세요.
어, 하, 다, 다시 한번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오국의 이모 박원아입니다. 경자년이 다가왔습니다. 만물도깨비 경매장을 찾아주시는 시청자 여러분, 판매자 여러분, 갤러리 여러분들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각 가정에 건강과 행복 가득하길 바랍니다. 좋은 인연 끝까지 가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!
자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도깨비 식구들.
안녕. 도깨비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하나, 둘, 셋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건강하시고.